경기도가 비상계엄 사태, 탄핵정국 등 혼란한 정치 상황으로 큰 피해를 입고 있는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민관합동대책기구인 경기비상민생경제회의를 설치하고 중소기업 육성자금 확대, 긴급 경영자금 지원 등 현장 중심의 대책을 추진합니다. 이와 관련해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오늘 경기도청에서 첫 경기 비상민생경제회의를 열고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신속하면서도 과감한 정책 지원을 촉구하면서 필요하다면 도지사가 책임지고 뒷받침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제가 오랫동안 경제정책을 담당하면서 아이엠에프 위기, 이천팔 년 국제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경제위기 상황을 겪고 있다면서 오늘 비상민생경제회의를 통해서 도가 생각하고 있는 대략적인 대책 방향을 말씀드리고 오늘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고 회의 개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김 지사는 트럼프 당선으로 인한 불확실성, 보호주의 무역, 반도체를 포함한 미래의 첨단 산업에 대한 패권 전쟁 등 어려운 난국을 겪고 있지만 더 큰 문제는 민생이라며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경기도 대응 방향을 현장 중심, 신속한 대응, 과감한 대처 등 세 가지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무엇보다도 현장을 가장 중요시하겠다면서 지금은 거창한 거시정책이나 정책 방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속하고 디테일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을 만들도록 하겠다. 이제까지 해왔던 행정관료제든 또는 관례적으로 해왔던 반복적 대책이 아니라 기존 행정의 틀을 깨는 과감한 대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즉석에서 관광업계나 또는 관련되는 업계들에 대한 매출채권 담보특례 대출 검토, 환차손에 대비한 정책적인 지원 또는 정책금융 검토, 중소기업이나 한계에 다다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한 금융지원 중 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접근할 수 있으며 사십팔 시간 이내에 답을 줄 수 있는 기업 애로 창구 정비 등을 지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법에 어긋나거나 행정일을 하면서 규칙에 어긋나는 일이 아닌 한 우리가 해왔던 안정적인 행정의 틀을 깨고 과감한 대처를 해주기 바란다. 필요하다면 지사가 책임지고 직원들이 일하는 데 뒷받침하도록 하겠다고 과감한 대처에 대해 재차 강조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